어? 요! 야! 지하단지다. 가자. 플레이 타임을 그 공식적인 플레이 타임도 알아야 되고요. 그냥 하 일 일에 다섯 시간으로 그 계산해 주십시오. 아니 그니까 오만으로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십 시간은 어, What? 뭐야 이거 바로. 이게 그게 안 맞는다. 고마 그거 맞는다. 홍키스는 어? 옛날에 되게 좋아했지 내가. 뭐야 이거? 밀? 유리하죠 여기? 그 잠깐만, 기사 호킨스 안 좋은데. <laughs> 아니 여러분, 기사 호킨스는 뭐냐? 아니 기사 호킨스는 에반데. 어? 괜찮을지도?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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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에이아이 좋은데? 팽민 아닙니다 근데. 아니 심각한 게 아니라 이거 팽민 아니에요 여러분. 저 어떻게 도망가? 뚱뚱이도 지금 여기 구하러 오는 길은 다 알려나? 옆이었다고요? 집착 이발 돌아오고 이사역 들어왔고. 나이스. 좋은데. 아니 잠깐만, 지금도 그냥 돌아갈 것 같은데? 이거 힘든데 이러면. 공도살이거든요? 잘리타 무이라.
이 층 발전기 막은 것까지 좋다. 여기? 집백자는 쫓으면 안 돼요. 지금 공속이 희망입니다. 이 세팅에서 지금 호더로 하나 빼고 지금 플레이를 하는 거기 때문에. 나이스. 좋아요. 공속 육. 숙련되지 않으면 걸릴 수밖에 없어, 이 맵은. 걸고 나서 이 층 한 번만 갔다 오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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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련되지 않으면! 어, 숙련되지 않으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. 음. 아니, 저거 그 구간이 없어. 기억이 안 나. 맞아요. Tunneling 각이 나오면 하고 아니면 인파이팅 해야 되는데. 어, 나이스! 뭐야? 선생님. 뭡니까? 나이스고요. 맵 모르네. 좋은데 이 층 살아남았나? 특정 구간에서 기사가 좀 쓸만하긴 할 것 같아, 이 능력을. 와, 좀 느낌 이상하다. 옛날에는 옛날에는 쉐입, 쉐이프로 막 게임하고 이랬었는데 이제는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내가 호킨스를 기사로 하네. 호더. 갓 호더. 나이스. 누구인가? 누가 그 상자 소리를 했어. 나이스. 너무 좋은데? 나이스 호더 이득. 치료하려고 한 거구나. 쫓아보자. 설마 마디대?
하세기! 하세기! 아, 아, 그 존! 그 존. 오마에와 모 신데이루. 너니? 하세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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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좋습니다. 지지. 어, 잠깐만, 예. 야스오 왕비 십 분, 십 분 static 무대 어떻게 막을래? 어? 어떻게 막을래? 어? 십 분에 static이랑 무대가 다 나왔어. 하세기! 하세기! 그냥 씨, 그 찌를 때마다 그냥 갑니다. 집착자는 그 킬러가 사모하는 사람입니다. 네. 아, 좋았습니다. 그러니까 거미다리 네 명 중에 거미다리가 정해지는데 그 거미다리 그 정해진 애를 그 어, 이용해가지고 이 퍽에 대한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거예요. 제가 쓴 지금 가장 좋은 것은 마지막이라는 이 퍽은 집착자를 때리면 공, 평타로 때리면 게이지가 까, 까지는데 집착자를 제외하고 때리면 공속이 늘어나요. 대기 시간이 늘어난다 보시면 돼요. 락거리니까 다 죽고 나서 걸게요. 그래서 집착자는 맨 마지막. 음. 아, 쫓으면 거미다리 생긴 거 아니에요. 음. 집착자는 쫓을 때 떠요. 근데 그리고 또 바뀔 때가 있거든. 뭐야, 불굴이야? 이상한데? 음. One, two, three, nice! 지지! 좋았습니다. 데모로는 다시 판매합니다. 구매하세요. 음.
어그로 아님. 근데 사실이라서 어그로 아님. 고! 아, 나 얼굴이 영인 줄 알았어, 눈. 음. 나이스. 만 팔천, 만 팔천칠백, 팔천사백, 이만 사천 육백구십일러. 와, 탄대희. 네, 좋습니다. 아, 기사 올클 만들어냈습니다. 공석, 그리고 호도, 호더 이득을 좀 많이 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치료를 하려고 아오지에 들어가가지고 상자를 깠는데 호더한테 그 들켜가지고 그 상태에서 색적돼가지고 죽었다. 거기서 게임 터졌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좋았습니다. 지지. 호킨스 어려워요. 그러니까 킬러가 하기 힘듭니다. 왜냐면 판자가 너무 많아서. 음, 그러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좋았습니다. 여러분들 밭. 나도 좀 편집해, 아, 나 편집해야 될까? 아, 나 수요일날 편집 아직 안 했는데. 해야 할 게 너무 많다. 살려줘. 아, 나. 환자 그냥 밀어서 빼도 될 것 같은데. 포기고. 나이스. 끝! 좋았습니다. 원감! 바로막. 여긴가? 사운드가 났는데? 이상하다. 놀이개라 가지고 이 반대쪽으로 뛰었을 가능성도 있어요. 그래서 걸릴 수도 있... 어, 뭐야. 일로 한번 넣어보자. 장판 빼고 싶은데? 아! 미끌! 이런.
그래? 나이스. 바로 두 번째 걸어주고. 그냥 미끌미끌이 좀 그래. 응. 아, 돌 던지기는 너무 멀어서 아니에요. 그럼 범위가 있습니다. 야, 발전기 지금 두 개 돌아가는데? 이거 잡은 사람이 그러면 태병사라는 거 같은데? 그죠? 주위에 한 명 있겠네. 원감 여기 터졌고. 보인 거 같은데? 노리개 때문에 이득이다. 나이스. 바로 걸어주고! 어? 칼찌라고? 블라이트 상대로 칼찌? 까비? 칼찌르기. 환자 뺄 수 있고. 좋습니다. 여기 구간은 좀 안 되는데? 나이스, 안 돼. 다음 턴에 저 친구 잡히면 터널링에서 잡을게요. 나이스. 컷! 손전등 이런 것만 없으면 좋겠는데? 여기다 걸어주고. 공간 한번 들어가 보자. 눈이 잘 풀리지 않아. 아, 칼찌라서 일부러 가능성 있습니다. 돌 던지기네. 진짠가? 실화야? 아, 진짜 돌 던지기라고? 아, 사운드가 안 들렸어. 잡고 원감. 까비. 오! 화려해요. 잘했다. 너무 잘했다. 까비. 사, 오. 나이스. 원감! 앉아가지고 지팡이 피하기라. 놀라운데?
차고. 아니 진짜 돌 던지기라고? 리얼로도 대박이다. 아, 진짜 찐인 줄 몰랐다. 잠깐만 살짝만 운영해보자. 숨을 곳 없으면 없어가지고 색정하기 힘들어. 발전기 빠르고요. 나이스고요. 노리개. 아, 발전기 너무 빠르다. 잠깐만 좀 생각해야겠는데? 이제 이거 칼집 빠졌으니까 나중에 타워내야 잡아야 돼요. 근데 여기 구간이 좀 안 좋아요. 여기 발전기 맞고. 발전기 위치는 너무 좋다. 킬러 측에. 어. 나이스. 원감. 자살. 거진 돌아간 발전기 옆에서 누워버렸고 구구 발전기 돌아가지 않았으니까 거기서 멘탈이 깨졌네. 어? 아, 이게 안 들어갔네. 까비. 괜찮아요. 나 원래 사 점 육을 더 잘하니까. 환자 야미. 잘 쟀다. 아마 구출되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발전기 잡을 거거든. 나이스. 아주 좋습니다. 바로 가면 게임 끝낼 수 있을 거예요. 음. 노리개 이득 좀 많이 보잖아. 노리개가 상당히 괜찮아요. 상당히. 가자! 안돼! 까비! 하지만 노리개를 만했죠. 땅이송이니까.
컷! 네, 좋았습니다. 아, 발전기 하나 두 개 돌아갈 뻔했어. 얘도 진짜 잘했어요, 사용자분들. 너무 잘했어. 쌍이속이 선회율이 좋아요? 이속이랑은 선회율은 어, 아, 아드레날린에 비해서 말씀하시는 거죠. 네, 아드레날린에 비해서는 당연하지. 근데 아들을 더 잘 꺾는 사람이 있어요. 아, 아니 근데 아드는 백팔십 도가 더 스무스하게 돼가지고 어, 그냥 쌍이속은 그냥 무난스하지. 하고 싶은 대로 딱 하면 된다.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드레날린이 아니라 쌍이속 블라이트 끝! 지지! 오랜만에 쓰는데 좀 괜찮네. 역시 블라이트 강력하다. 백팔십 도 쓸 필요는 없습니다. 굳이. 어차피 강한 킬러인데 백팔십 도 무리해서 쓸 필요 없고 그냥 박으면서 정확하게 타격한다는 거를 좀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. 네, 좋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니 진짜야? 아니 이거 이십 미터인데? 아니 그게 이십 미터 아니었어? 아니 진짜 대박이네. 아 진짜 몰랐어. 음. 만 육천, 만 삼천, 만 이천, 만 이만 구천육백칠십구 로 블라이트 잭팟 좋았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 오발전기 올킬은 좀 안됐지만 에, 어, 어느 부분에서든 뭐 나쁘지 않게 타격이 잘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좋았습니다. 지지.